단체 흑발로 여심 설레게 만드는 방탄소년단의 우월한 수트핏. 인사이트 이소현 기자. 한국 가수 최초로 빌보드 차트 1위에 이름을 올린 그룹 방탄소년단이 데뷔 5주년을 맞아 단체 사진을 공개했다. 7일 방탄소년단 공식 페이스북 페이지에는 2018년 방탄소년단 가족 사진이라는 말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이 공개됐다. 이날 공개된 사진 속에는 검은 수트를 맞춰 입은 방탄소년단 7명 멤버들의 모습이 담겨있다. 방탄소년단 7명 멤버들은 팬들이 고대하던 단체 흑발머리로 등장해 여심을 저격했다. 각기 다른 포인트 액세서리를 매치한 방탄소년단 멤버들은 넓은 어깨가 인상적인 수트핏으로 시선을 사로잡았다. 이들은 컵, 선글라스 등의 소품을 십분 활용해보는 이의 귀여움을 자아냈다. 특히 활짝 웃고 있는 방탄소년단의 모습은 그간의 고생이 묻어있는 듯해 팬들의 코끝을 찡하게 했다. 데뷔 5주년을 맞아 페스타를 이어가고 있는 방탄소년단은 오는 13일 서울 용산구 블루스퀘어 아이마켓홀에서 단독 팬미팅을 열고 팬들을 마주한다. 또 오는 8월 25일과 26일에는 서울 송파구 잠실 올림픽 주경기장에서 Love Yourself 세계 투어를 시작한다.